매일 하루 삼 분만이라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오 절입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것은 생명을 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떻게 생명을 스스로 버린 사람이 영생할 수 있을까요? 자아를 섬기면 스스로 자멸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자아를 버리면 영생할 수 있습니다. 자아를 버린다는 것은 곧 자기를 섬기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위해 살지 않고 남을 위해 산다는 것이 나를 죽이는 것입니다. 내 시간을 죽여야 하고 내 물질을 죽여야 하고 내 몸을 죽여야만 다른 사람을 위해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늘 남을 위해 사셨습니다. 자신의 시간을 죽이고 자신의 몸을 바쳐 사랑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모든 것 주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는 것이 곧 죽는 것입니다. 나를 주면 나는 죽지만 나도 살고 남도 삽니다. 그런데 우리 힘으로 자아를 죽인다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자아를 죽이기는커녕 악한 말과 행동으로 가족을 죽이고 다른 사람을 죽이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순간순간 예수님과 성령님을 붙잡지 않고서는 주는 사람이 아니라 죽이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